매일 지역의 어려운 이웃과 노숙인들에게 식사를 대접하고 있는 천안의 한 교회가 무료 급식소를 준공했습니다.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교회 내 여전도회 운영을 위한 매뉴얼이 발간됐습니다. 기독 여성들의 선교를 체계적으로 실현시키고 여전도회 조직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 KWMA가 선교 현장에서 코로나에 걸린 선교사들에게 의료용 산소 발생기를 제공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련 기자회견 소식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8일 CTS 뉴스입니다. 어려운 이웃과 노숙인들에게 매일 따뜻한 식사를 대접하고 있는 하늘씨앗교회가 무료 급식소를 준공했습니다.
천안역 앞에서 시작해 천막교회 등 어려움 가운데에도 10년 넘게 섬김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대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어려운 이웃과 노숙인들을 위해 매일 이른 새벽부터 음식을 만들어 일용할 양식을 대접하고 있는 하늘씨앗교회. 과거 천안역 앞에서 음식을 대접하다 여름 땡볕과 겨울 칼바람을 피하기 위해 작은 천막으로 된 교회를 세웠습니다. 천막으로 시작한 하늘씨앗교회가 최근 좋은씨앗 공동체 무료급식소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천안시청 관계자들을 비롯해 지역 교회와 봉사단체 등 하늘씨앗교회의 무료급식 사역을 기도와 사랑으로 지지해온 이들도 무료급식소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한파에 또 무더위에 너무 시달림에 지치고 힘든 그런 자들에게 정말 편안하고 이런 안식처를 제공해준 우리 지역사회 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이곳에 이제 오는 사람들이 주님의 손길을 또 경험하고 따뜻한 그 온기를 경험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주님의 마음을 손수 보여주는 곳으로서 또 주님께로 인도받는 그런 급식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하늘씨앗교회 좋은 씨앗 공동체가 노숙인 자활을 위해 만들어 판매하고 있는 좋은 씨앗 누룽지 홍보대사를 자처하며 섬김과 사역에 동참하고 있는 아나운서 최선규 씨와 방송인 김지선 씨도 무료급식소 준공을 축하했습니다.
우리 김경희 목사님이 그 일을 시작하셨는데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계속 이게 계속 계속 그 많은 분들이 좀 더 그 도움의 손길들이 늘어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그래, 예. 그래, 예. 지금 시대에 우리 외로우신 분들, 그리고 배고프신 분들, 추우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시간 날 때마다 또 찾아뵙고 함께 할 테니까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행사를 마친 후 참석자들은 행복한 미소를 가득 머금은 얼굴로 무료급식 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날에만 삼계탕 500그릇과 반찬, 간식 등을 포장해 어려운 이웃과 노숙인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이 교회는 2020년 1월 코로나19가 발생하자 급식을 배식하는 대신 도시락을 포장해 섬기는 등 어렵고 힘든 상황에도 하루도 빠짐없이 헌신해왔습니다. 현재 1층 주방과 예배당을 활용해 무료급식을 진행하고 있어 공간이 부족한 상황. 김 목사는 무료급식소를 찾는 이들이 더위와 추위를 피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시작하면서 정말 하루도 안 빼놓고 때로는 저녁에 때로는 새벽에 이 주위를 맴도는 사람들에게 참 눈물로 저희가 기도를 하고 살았어요. 천안에서 가장 가난한 이 동네에 정말 가장 좋은 곳으로 늘 채워주시고 풍요롭고 풍족해 해주는 봉사단체들에게 감사드리고 더 좋은 날이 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
여성 평신도 사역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효율적인 여전도회 운영을 위한 매뉴얼이 발간됐습니다. 김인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남존여비 사상의 잘못된 사회구조 속에서 차별받았던 여성들. 그러나 일제강점기 때부터 해외 선교를 시작할 만큼 기독 여성들의 활약은 빛났습니다. 지금도 기독 여성들의 활동은 다양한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는 여전도회를 중심으로 목회 사역을 돕고 대사회적으로는 소외된 이웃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심고 있습니다. 이는 여성이 가지는 모성애적 지도력과 여전도회 등의 조직력이 뒷받침돼 가능했습니다. 이처럼 여성 평신도 사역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지교회와 지연합회의 여전도회 운영을 위한 매뉴얼이 발간됐습니다. 기독 여성들의 열정과 헌신을 선교 현장에서 체계적으로 실현시키고 여전도회의 조직과 운영을 최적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활력을 되찾기 위해서는 모성적 사랑에 기초한 조직적인 협업과 헌신이 더욱 필요한 시기입니다. 또한 젊은 교회 여성들이 이탈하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는 그들의 삶의 자리를 대변할 수 있는 조직이 필요합니다. 시대적 변화에 따라 새로운 운영 매뉴얼이 필요하게 되어 본회 출판사업회에서 40여 년 만에 여전도의 운영 매뉴얼을 다시 제작하게 된 것입니다.
운영 매뉴얼은 신앙의 선배들이 담긴 현장 경험과 다양한 여전도회 역사 자료를 토대로 제작됐습니다. 일부에서는 여전도회 창립 배경과 목적을 비롯해 조직과 회원의 역할, 여전도회 운동과 연합사업의 방향성 등이 담겼습니다. 2부에선 여전도회 회의 진행법, 정기총회 준비와 사회자 대본, 회의록과 공문, 보고서 작성법 등 행정 업무에 필요한 매뉴얼을 상세하게 안내합니다.
매뉴얼 속책자를 통해 여전도의 사업에 대한 이해를 돕고 불필요한 오해나 번거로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 운영 매뉴얼의 기본 틀 안에서 지연합회별 특성이나 지교의 특성에 따라 응용하면서 활용하신다면 여전도의 조직 운영에 유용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시대에 맞춘 효율적인 여전도회 운영을 통해 기독 여성들의 선교 열정이 더욱 확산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 여교역자회가 대표회장 취임 감사예배를 열었습니다. 예배에서 예장 백석 부총회장 김진번 목사는 시대적 사명을 지키면서도 정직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영적인 지도자가 되길 바란다고 설교했습니다. 대표회장으로 취임한 권미선 목사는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모토로 예배 회복과 영성 강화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너무 많은 교회들이 침체되어져 있고 특히 이제 여교역자들도 침체되어져 있는데 이 여교역자님들의 그 뜨거운 열정과 또 이렇게 생명력이 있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회복할 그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취임식에서는 직전 회장 취임패와 상임회장 임명패 전달, 축하와 권면 등의 순서를 진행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 동포 선교연합회가 한반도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신년 하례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하나된 한국교회가 선교를 이룰 때 온전한 복음 통일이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반도 평화통일재단 신임 총재에는 이영훈 목사가 추대됐습니다. 이 목사는 평양 조용기 심장병원 건설 재개 등 남북 통일과 재단 발전에 앞장선다는 계획입니다.
웨슬리언 교회 지도자협의회가 신년 하례회를 가졌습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를 주제로 열린 신년 하례회에서는 감신대학교 이후정 총장이 진정한 크리스천 리더십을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외협 주삼식 대표회장은 다각적인 노력을 통해 시대의 변화를 몸으로 부딪히자며 우리에게 다가올 선교의 현장에서 선교의 열정을 움켜쥐고 더 전진해 나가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고 개회사를 전했습니다. 기도회에서는 코로나 종식과 웨슬리언 교회 지도자 협의회, 한국교회와 세계선교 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 KWMA가 숨 프로젝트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숨 프로젝트는 선교 현장에서 코로나에 걸린 선교사들의 응급 상황을 돕기 위해 진행하는 사업으로 최소한의 의료용 산소 발생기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KWMA 강대흥 사무총장은 전 세계, 특히 오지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에게 제공하고 싶다며 선교 현장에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기독 콘텐츠 종합 스튜디오 히즈쇼가 교회학교 교사들을 위한 온라인 라이브쇼를 개최합니다. 행사에서는 교회학교 교육 정보가 담긴 강의와 간증, 콘서트 등 다양한 콘텐츠를 진행합니다. 히즈쇼는 교회학교들이 코로나 속에서 교육 방향성을 고민하고 있는 가운데 위로와 도움을 주기 위해 프로그램을 준비했다며 기존 교사 교육과는 다른 재미있는 세미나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튜브를 통해 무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국제구호개발 NGO 월드비전이 해외 아동을 위한 2022 새해 선물 보내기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새해를 맞아 후원 어린이에게 선물과 응원 메시지를 전달하는 캠페인으로 후원금은 3만 원 이상부터 신청할 수 있으며 모인 후원금은 후원 어린이에게 가장 필요한 물품을 현지에서 구입해 전달할 예정입니다. 월드비전 조명환 회장은 캠페인을 통해 아이들과 마을 전체에 따뜻한 마음과 새해 희망이 전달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캠페인은 오는 31일까지 월드비전 홈페이지나 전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더 블레싱 프로덕션이 뮤지컬 창세 이야기를 공연했습니다. 뮤지컬 창세 이야기는 성경 말씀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 뮤지컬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세상을 새롭게 창조해 가시는 이야기를 담은 작품입니다. 더 블레싱 프로덕션은 뮤지컬 창세 이야기를 선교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교재로 만들 예정입니다.
저희는 창세기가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창세기를 이해할 성경을 이해할 수 있다고 믿고 있거든요. 이 창세기 작품을 이렇게 일회성 공연으로 저희들이 올리고 싶지 않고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서 교육 콘텐츠로 사용하시도록 저희들이 오픈하고 다시 교재화할 예정으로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국 각 지역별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교회 학교가 위축되고 있는 가운데 교육 현장에 있는 교사들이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각 지역 신년 교사 강습회 현장을 김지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충청지역 교회학교협의회가 제주에서 제27회 신년교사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설교를 맡은 기성총회장 지형은 목사는 교사들이 쉽지 않은 환경에서도 열정과 사랑으로 사역을 감당하고 있어 감사하다며 신앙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 전하는 책임을 다하자고 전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선 다음 세대와의 소통 등을 주제로 특강과 집회가 진행됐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여수노회 교회학교 아동부 연합회는 여수중앙교회에서 제26회 신년교사 강습회를 개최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여수노회 교육자원부장 장혁종 목사는 어린 영혼을 사랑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아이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고 섬길 때 부흥의 역사를 맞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교육 방법들과 방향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이 보고 배워서 지교회에서 열심히 아이들을 가리키는데 힘쓰고 애쓰는 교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교회학교 영남지역연합회와 경남 서지방회 교육부는 거제 장평교회에서 제20회 교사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경남 서지방회장 김용모 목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사의 직분을 맡기셨다며 어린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며 최선을 다해 섬기길 바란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어 부산진교회 백혜명 목사가 디지털 바벨론에서 생존하기라는 주제로 코로나 시대 교회 학생들이 겪고 있는 영적 문제점 등을 강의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을 내 친자녀와 같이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그런 교사 선생님들이 됐으면.
팬데믹 속에서 교회 학교 출석률이 급락하는 등 교육부 사역이 위기를 맞고 있지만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키워내고 리더로 세우기 위한 현장의 노력은 지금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CTS 김지혜입니다.
부산 학생인권조례 제정반대 시민연합이 부산 학생인권조례 반대 집회를 열었습니다.
75개 시민단체와 부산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강재철 부산광역시 교원단체 총연합회 회장은 헌법에서 학생의 권리를 이미 규정하고 있다며 추가로 학생인권 조례를 제정하는 것은 조례 만능주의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길원평 부산대학교 명예교수와 김하나 건강과 가정을 위한 학부모연합 부울경 대표, 박경만 건강한 부산 만들기 시민연대 사무총장의 삭발식이 진행됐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 106회 총회가 주최하는 은혜로운 동행 기도운동이 전국교회에서 이어지는 가운데 대구와 부산에서도 잇따라 열렸습니다. 대구 지역 첫날 기도회는 지난 16일 오후 2시 대구 동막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증경총회장 이승희 목사는 마음의 중심에 주님을 모셔두고 안심하라며 우리를 향한 주님의 시선이 위로가 되길 바란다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어진 합심기도 시간에는 대구 지역의 복음화와 코로나 종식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부산 지역 기도회는 지난 14일 부산 부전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예배에서 총회장 백광식 목사는 성도와 교회, 세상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한다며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회복하자고 말했습니다. 이어 나라와 민족, 총회와 교회 부흥, 그리고 개인의 회복을 위한 기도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기도운동은 내년 3월까지 전국 14개 지역 163개 노회별 예배를 통해 기도의 불을 밝힐 예정입니다. 파주시 교회시 협의회가 신년 하례회를 가졌습니다. 일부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파주 할렐루야 교회 이진흠 목사는 새해가 큰 빛으로 열리듯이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 속에서 열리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예배 후 참석자들은 파주시 발전과 교회 연합, 나라와 군 복음화를 위해 기도했으며 새해 인사를 함께 나누며 2022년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것을 다짐했습니다.
금년 2022년은 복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650여 교회와 또 파주시가 연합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부흥사회가 신년 하례회를 가졌습니다. 예배에서 증경회장인 성산교회 오범열 목사는 위기가 기회라는 확신 속에서 희망의 노래를 부르며 새롭게 한 해를 시작하자고 전했습니다. 이어 신년 인사를 전한 대표회장 박승주 목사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데 각자의 본분을 다해 한 걸음씩 나아가자고 강조했습니다.
한 주 동안의 주요 이슈를 살펴보는 소셜브리핑 크리스천을 위한 세상 보기입니다. 정부가 거리두기를 다시 연장하면서 자영업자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코로나 피해 자영업 총연합은 긴급회의를 열고 오는 25일에 국회 인근에서 299인 삭발식을 진행하기로 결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코자총은 영업시간과 확진자 수 증가 사이에 큰 연관이 없는 상황에도 영업시간 제한을 현행대로 유지하는 건 자영업자의 처지를 무시한 처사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정부가 거리두기를 철폐하지 않는다면 2차 촛불 집회와 3차 단식 투쟁 등 저항운동을 이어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19로 주춤했던 집회와 시위 발생 횟수가 다시 늘고 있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지난해 열린 집회와 시위는 약 8만 7천 회로 2020년보다 11% 넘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하고 국민의 피로감이 늘어나면서 집회와 시위가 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3월 대통령 선거와 6월 지방선거 등 양대 선거가 예정돼 있어 집회와 시위 요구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은행권 가계대출이 7개월 만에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금융시장 동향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말 기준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은 11월보다 2천억 원 줄어든 1,060조 7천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금융시장국은 은행권이 가계대출 증가세를 관리해왔고 상여금 유입과 대출금리 상승 등의 효과가 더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로 생긴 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나섭니다. 교육부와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는 약 9조 4천억 원을 투입해 교육 회복과 취약계층 맞춤형 지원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유은혜 교육부 장관은 코로나 위기를 넘어 학교의 온전한 일상 회복과 우리 학생들의 결손을 극복하는 교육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소셜브리핑 크리스천을 위한 세상보기였습니다.
15년간 225조 원 투입. 하지만 매년 하락하는 합계 출산율. 인구 절벽과 저출산, 고령화 사회라는 현실 속에서 한국교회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100년 전 조선의 학교를 세우며 교육 선교에 헌신한 선교사들. 복음으로 대한민국을 세우는 데 앞장서온 한국교회가 다음 세대 선교를 위해 나아갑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으로 새로워질 한국교회 다음 세대. CTS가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 이 캠페인은 백석대학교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에 구름이 많다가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1도에서 2도, 낮 최고기온은 영하 1도에서 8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해봅니다. 23일은 전남과 경상권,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CTS의 영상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